오월 모의고사 삼십 번 확률과 통계. 아, 잘 봐봐. 있잖아. 이 문제를 이건 이렇게 푸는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알았지? 생각의 흐름을 배우는 거야. 그 찾아나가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알겠지? 자, 이 문제를 읽어보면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전구가 있다. 근데 여섯 개의 전구가 모두 꺼져 있대. 다 꺼져 있어. 알겠지? 자, 근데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숫자가 n이면 n 이하의 전구의 모든 전원 버튼을 누른대. 알았지? 자, 그랬을 때 다섯 번 시행 후 모두 켜져 있어야 된대. 야, 얘들아 생각해봐. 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 자, 그럼 뭐 할래? 해봐 그냥. 근데 뭘 기준으로 해볼래? 특별한 걸 기준으로 해봐. 알았지? 자, 생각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솔직히. 어떻게 될 것 같아? 나도 몰라. 그럼 어떻게 할래? 해봐야 돼. 자, 그러면 해보는 거야. 되게 해볼 거야. 알겠지? 되는 경우를 해보는 거야. 야, 있잖아. 거기다 써놔야 돼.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무슨 뜻인지 모른다? 이렇게 이렇게 써놔야 돼. 자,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라는 얘기는 써본다라는 뜻이야. 써본다, 해본다. 즉 써본다. 자, 근데 써본다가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는 구체적인, 구체적인 수를 대입하여 하여 해본다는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무슨 뜻인지 파악해 주는 거야. 자, 이제부터 우린 뜻 파악하려고 가고 있는 중이야. 알았지? 특별한 값을 넣어줘. 특별한 거. 제일 특별한 게 뭐라고 생각하는지. 알았지? 마음의 준비를 해. 다 물어볼 거니까. 알겠지? 자, 이제 질문한다. 알았지? 자, 뭐, 뭐야? 야, 마음의 준비를 다 해. 야, 그리고 그 다음 질문했을 때 바로 숫자 얘기해. 뭐? 육, 뭐? 육. 어? 육. 그 다음 몇? 그치? 왜일까? 육을 누르면 다 켜지니까. 육이 제일 특별하단 말이야. 그럼 육을 한번 딱 눌렀어. 그러면 육이 다 켜지지? 그치? 자, 근데 다섯 번 눌러야 돼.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뭘 누를래? 또 육? 그럼 다 켜지지. 또 육? 다 켜지지. 또 육? 다 꺼지지. 육? 다 켜지지. 즉, 다섯 번 봐봐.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져야 돼. 즉 몇 번 눌러야 돼? 홀수번 눌러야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그럼 육이 몇 번 눌리면 돼? 다섯 번 눌리면 돼. 니네가 이렇게 해보는 거야. 맞아 아니야? 맞지? 어, 육 다섯 번 눌리면 돼. 다 했어. 끝이야. 자, 봐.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눌리면 돼. 알았지? 자, 이제 봐. 육이 네 번 눌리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육이 또 몇 번 눌리면 돼? 세 번? 자, 육이 세 번 눌렸다고 생각해보자.
한 번 눌러서 켜졌어. 두 번 눌러서 꺼졌어. 세 번 눌러서 다 켜졌어 이제. 자, 그러면 이제 다 켜져 있는 상태야. 알겠지? 자, 이제 다른 숫자를 넣을 거야. 다른 숫자 두 번 더 누를 거야. 알았지? 자, 이제 숫자 속으로 생각해. 몇이야? 숫자 몇?
육 말고요?
어, 육 말고 육은 이미 했어. 네 번일 수는 없어. 자, 다른 숫자 몇이야? 오. 자, 봐. 얘, 얘. 이 아이가 지금 뭐라 했어? 오? 모르겠다는 뜻이야. 근데 그냥 해. 알았지? 자, 육 누르는 과 동시에 지금까지는 어떻게 됐어? 켜지고 꺼지고 켜졌어. 다 켜져 있는 상태야. 근데 오를 눌렀어. 그러면 오 이하 다 꺼졌어. 맞아? 그러면 그 다음에 뭘 눌러야 돼? 반드시 뭘 눌러야 돼? 오 눌러야지. 아, 했네? 맞아, 아니야? 자, 이제 오 말고 다른 숫자를 넣어봐. 알았지? 다른 숫자 뭐? 사. 자, 봐. 그러면 육까지 다 켜졌어. 사 눌렀어. 사 다 꺼졌어. 이제 뭘 눌러야지 켜지니? 사밖에 없지? 아, 그렇구나. 육이 다섯 번 쓰인 경우는 한 가지 경우인데 육 말고 나머지 똑같은 거 두 개 써져 있어야겠네. 그럼 똑같은 거 두 개 쓸 수 있는 경우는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다섯 가지고 그리고 얘 순서 배열할 수 있는 건 순서 배열할 수 있는 건 오 팩, 이 팩, 삼 팩이네. 지금 뭘 했어 난? 다 해본 거야. 그치? 자, 육이 두 번 쓰일 수 있어 없어? 육이 두 번 돼, 안 돼? 안 돼. 그치? 육이 한 번 됐어. 한 번 눌렀어. 다 켜졌어. 맞지? 그러면 얘랑 같은 사, 얘 지금 얘랑 같은 상황이네. 맞지? 맞지? 그럼 아까 위에서 해봤지? 이렇게 똑같은 거 네 번 나오면 된다. 해봤어, 안 해봤어? 그치? 이건 해봤지? 아, 그러네. 따라서 얘는 이거 쓸 수 있는 경우 얘랑 똑같네. 오. 그리고 오 팩, 사 팩. 야, 그런데 잠깐 생각해보자. 육. 숫자 아무거나 하나 얘기해. 아무거나. 삼. 자, 봐. 삼을 눌렀어. 그러면 이제 삼 얘가 다 꺼졌어. 이제 다른 거 눌러봐. 자, 봐. 그 다음에 이를 눌렀대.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좀 복잡해져. 봐. 이를 눌렀어. 알았지? 자, 이런 것 때문에 니네가 고민하는 거잖아. 그치? 자, 육을 눌렀어. 그러면 켜지고 켜지고 켜졌어. 삼을 눌러서 다 꺼졌다가 이를 눌러서 켜지고 켜지고 꺼졌어. 이제 두 번 만에 이걸 다 켜게 만들어야 돼. 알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뭘 눌러야지 다 켜질 수 있어? 두 번 눌러야 돼. 뭘 누르면 다 켜질 수 있어? 생각해봐. 자, 이제 생각해. 생각했어? 했지? 자, 뭘 누를 거야? 대답.
이랑 삼 한 번씩 누르면 된대. 자, 이 눌렀어. 다 꺼지지? 삼 눌렀어. 다 켜지지. 됐지? 삼 눌렀어. 다, 얘 켜지고, 삼 누르면 켜지고, 꺼지고, 꺼지고. 다시 이 누르면 다시 꺼지고, 꺼지고. 어, 켜지고, 켜지고. 됐지? 아, 이 한 번, 삼 한 번 누르면 되겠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된다는 얘기지? 맞아? 이거 말고 다른 경우가 있어? 없어. 자, 그럼 일, 이, 삼, 사 중에 두 개를 고를 거지. 그치? 일, 이, 삼, 사, 오 중에 오, C, E 그리고 맞지? 이제 두 개 선택할 거 골랐지? 육, 별, 별, 세모, 세모, 배열. 오 팩, 이 팩, 이 팩. 됐어? 답이야. 자, 근데 육을 한 번도 안 누를 수는 없어. 왜냐하면 육을 안 누르면 이게 안 켜져. 알았지? 그래서 육은 반드시 한 번 이상 눌러야 돼. 자, 그럼 여기서 니네 뭘 배웠어? 이렇게 푼다? 아니? 그럼 뭘 배운 거야, 니네들이 배운 건? 해본다야. 이렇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써본다, 해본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죠? 이거를 배운 거야.